솔직히 좋아하는 장르는 많아요. 심리적인 요소를 담긴 이야기. 독자의 상상력 부족으로 고의로 이용해 심기를 툭툭 건드리는 작가의 실력. 놀랍지 않나요? 이거 사람 죽을 때마다 여기 포스터에 나타나나봐. 이거 근데 이 회차 맞나? 다 똑같은데? 나는 하... <laughs> 저분 저거 옴닉이야? 아무튼 옴닉분들, 옴닉분들 포함해서 지금 같이 계신 세 분 반갑습니다. 재밌게 보다 가세요. 이러는 건 어때? 아, 시를 이렇게 한 번 더 쓰는구나. 아. 아, 근데 진짜 방금 소름 끼쳤어. 빨리빨리 넘깁시다. 이거 진행된 오늘 봐야 되거든요? 진행된 보려고 키-, 킨 거라서. 갑시다. 나츠키 유리 모니카. 시를 쓰나? 오, 특별한 시가 해금되었습니다. 예. 모든 언어에서 동일한 반응? <laughs> 농담 하나. 남자가 동아리에 들어왔어. 동아리엔 그 남자를 좋아하는 한 소녀가 있었어. 둘은 같은 시간을 보냈고 소녀는 그 남자를 더 좋아했어. 어느 날 소녀는 자기가 그 남자를 사랑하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어. 큰일이 나기 전에 제삼자가 프로그래밍으로 개입했지. 갑자기 그 소녀는 자신이 그 사랑에 빠졌다는 점이 싫어졌어. 그 모순이 스크립트를 깨지게 만들었지. 그리고 세계가 무너지기 시작했어. 그 소녀는 그러기 직전에 목숨을 끊었지만. 뭐야 이거 뭔 얘기야? 이게 둘밖에 없네? 모니카 어디 갔죠?
아무튼 뭐 시를 씁시다. 누구를 저격할까? 둘이 좋아하는 게 좀 극과 극이긴 한데 누구를 저격하지? 일단은 뭐 한번 나츠키? 나츠키 얘를 저격해 봅시다. 좀 활발한 거, 발랄한 걸 좋아하거든요. 음, 바닐라, 멍멍이, 뭐 두근두근 이런 거 하면 되겠죠, 그냥? 달콤한 놀이터 이런 거 해도 되겠지? 반딧불, 장미, 음, 평화, 마음, 이런 거 안 좋아할 텐데. 행복, 함께 행복, 단순한 거 좋아하거든요, 얘는. 함께 행복, 뭐 설탕, 뭐 혼자, 소망, 뭐 이런 거 하면 되겠죠? 음, 아무나 해도 된다고요? 도망가지 않았으니 다행이네. 이런 거를 계속 이렇게 하는 거네. 알아서. 아이고, 잠깐만요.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이거는 계속 봤죠? 오, 뭐야. 진짜 왜 이렇게 깨지지? 이거 내 문제인가? 나만 이러는 것 같은데? 그래픽이? 확실히 모니카가 훨씬 낫긴 하다, 제일. 이거 되게 플레이 타임이 기네, 이러면. 이 정도면. 혹시 읽을 책을 고르는데 관심이 있나요?
이건 아까 봤던 거니까. 유리가 문예부 부부장, 모니카가 문예부 부장, 나츠키는 문예부 원, 저도 부원이고. 이대로 그냥 계속 쭉 가는 거네 그럼? 오, 바뀌었다 이거. 뒤에 포스터 바뀌었다. 오, 새로운, 새로운 거 같은데? 뭐야? 왜 이런 말해? 왜 이런 말 하지 얘가 갑자기? 나츠키가 책 여러 개와 박스 몇 개를 선반 한쪽으로 민다. 너 만화 읽지? 만화 읽는다는 것은 상대가 나와 같은 부류라는 걸 알기, 알기 전까지 인정할 수밖에 없다. 어떻게 알았지? 전에 말하는 거 들었고 네 얼굴에 쓰여있어. 어딜 봐서? 여러 책들이 쌓여있는 가운데 유일하게 딱 한 권 만화가 끼워져 있다. 궁금해서 꺼내봤는데 나츠키는 책을 손에 내 손에서 낚아챘다. 만화 상자로 몸을 돌려 가운데 책을 넣었다. 편안하다. 딱 한 권 빠져있는 세트로 보는 건 아마도 세상에 제일 짜증나는 일, 일이야. 무슨 느낌인지 알아. 난 나츠키가 그토록 좋아하는 상자를, 좋아하는 상자 세트를 자세히 들여다봤다. 파르페거스가 뭐죠? 아마 내 뇌 통계학에 정리되어 있지 않은 거나 망작이거나 둘 중 하나. 평가를 내리면 그냥 저기 유리문 밖으로 나가면 돼. 네 목소리 톤이 그랬어. 한 가지 알려줄게. 뭐야? 파르페거스가 책이죠? 책 한 권? 나는 표지를 바라봤다. 화려한 의상을 입은 네 명의 여성들이 생기 넘치는 포즈를 취하고 있다. 모에하다? 나츠키는 자기 옆을 손바닥으로 툭툭 치면서 나에게 여기 앉으라는 신호를 보낸다. 난 자리에 앉았다. 의자는 소용없어. 이러는 게 더 가까이 있기에, 가까이 있기에 쉬워서 그런구나. 이게 러브라인이 활성화되면 좀 그런 건가? 나중에 막 갑자기 툭 튀어나오고 그러나? 되게 힐링 게임인 줄 알고 했는데 뭐야 이거. 되게 가볍게 하려고 그랬는데.
가끔 시리즈를 전부 다 읽은 다음에 읽어. 그것보다 집중하고 있는 거야? 집중하고 있지만 아직 아무런 흥미를 일어나지 않았으니 말이다. 내용은 그냥 고등학생에 관한 이야기인 것 같아. 일상물인 것 같은데? 오이, 깜짝이야, 씨. 지루하지 않은 거 확실해? 야, 얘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괜찮은데? 그냥 내가 읽는 걸 보는 건데도? 글쎄, 괜찮아. 뭐 네가 그렇다면. 자기가 좋아하는 걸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건 재밌는 일이지. 난 내가 재밌게 보는 만화를 친구랑 같이 보면 되게 재밌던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 못했어? 잘 모르겠어. 친구랑 같이 만화 읽어본 적 없어? 없어. 어쩔래? 다들 만화는 애들이나 읽는 거라고 생각하더라고. 그런 애들이랑 말도 하기 싫더라. 진짜 얼굴에 주먹을 갈기고 싶다니까? 나도 그런 부류들 알지. 솔직히 그러지 않은 친구를 찾는 데는 되게 큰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 같은 만화 읽는 친구를 찾는 건 더 어렵고. 나는 이미 패배자니까 그래서 다른 패배자한테 끌리는 건가 봐. 아마 너 같은 사람들한테 더 힘들겠지. 꽤 정확해. 어느 부분? 이 책들을 내 방에 놔둘 수도 없을 것 같아. 만약, 왜? 적어도 여기 앉아있으면 안전하니까 괜찮아. 모니카가 좀 이상하게 놓는 거 빼면. 모니카는 이길 수 없다니까? 결국 성과가 있었잖아. 내 말은 지금 나도 이렇게 읽고 있고. 뭐 그렇다고 내 문제가 해결되는 거 아니야. 근데 넌 즐기고 있어. 계속 읽을 거야 말 거야? 시간이 지났다. 나츠카가 이상할 만큼 조, 조, 조용하다. 갑자기 나츠키가 내 쪽으로 쓰러졌다. 뭐야? 뭐야 또? 뭐 나오나? 어 깜짝이야 씨. 나츠키 괜찮아? 얘 왜 이래? 모니카는 가방에서 초코바를 몇 개 꺼냈다. 모니카가 갑자기 왜 나왔죠? 그러더니 나츠키 있는 쪽으로 집어던졌다. 눈이 갑자기 뭐야? 얘가, 얘가 제일 이상한 것 같은데? 이래서 내가 항상 간식을 가방에 두고 다니지. 이제 실을 나눠볼까? 나츠키, 나츠키부터 가죠. 위에, 위에부터 순서대로. 일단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것부터 얘기해주지.
내가 네 시를 보여주기 편하도록 도우려고 한 거잖아. 모니카가 말한 것처럼. 원래는 네가 이상한 시를 써들고 와서 보여주면 그렇게 잘 쓰진 않았는데 네가 내가 진짜 문학이 뭔지 몸소 보여주지 라고 말했, 말했던 말해야 했던 거란 말이야. 네가 다 망쳤어. 행복하냐? 다른 말로 마음에 들었다는 거야? 나츠키가 더 이상 반박하지 못한다. 아무것도 이해 못하는구나. 너 나 잘났다라며 이리저리 광고하고 다녀야겠어? 그렇다고 생각한 적은 없지만 나만 들리는 작은 목소리로 말한다. 어쨌든 네 차례잖아. 독수리는 난다. 원숭이는 올라탄다. 이거 아까 본 거죠? 일 회차 때? 쭉 그냥 넘깁시다. 일 회차랑 비슷, 비슷하거든요, 지금 진행이. 유리. 유리한테 갑시다. 음, 똑같은 거네. 똑같네요. 일 회차랑 똑같네. 아, 이거 아까, 아까 읽었던 거죠. 그대로네. 일 회차랑. 빛 아래 유령 아까 읽었던 거죠. 일 회차 때. 빨리빨리 넘겨봅시다. 음, 일 회차랑 완전 똑같네. 아까랑 완전 똑같네요. 벽틈. 아까, 아까 그거죠? 똑같은 거, 벽틈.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거. 진행 스토리는 똑같으니까 빨리빨리 좀 넘길게요. 다른 게 나오면 그때부터 읽으면서 가, 천천히 가보도록 하죠. 이것도 다 똑같고 이것도 다 똑같아요. 이거 이제 선택하는 게 나오는데 둘이 싸우거든요? 아까 나는 유리 선택했는데 뭐야? 아, 이거 서, 서서히 바뀌는구나. 뭐야? 누구 선택해야 돼? 둘 중에 하나? 아, 몰라, 씨. 뭐야? 왜 이래? 어, 깜짝이야. 아, 뭐야? 왜? 우리가 이렇게 나오는 게 훨씬 나을 거야. 싸우다가 갑자기 막 장난 아닌데? 얘 운다. 오, 얘, 얘도, 얘도 얼굴이 왜 이래? 갑자기? 야, 이거 공포 호러물이었어? 갑자기 브금도 안 나와. 뭐야? 아무거나 선택해보자, 빨리. 오케이, 이제 다시 편안한 브금 나왔다. 왜 이렇게 깨지죠? 또? 아, 이거 여기 이렇게 나온다, 이제. 이런 일이 어, 있던 적은 없, 없었는데 이성적인 행동은 아니었다. 원래 이렇지 않다는 것만 알아줘요. 나츠키 씨도 그런 사람 아니에요.
어, 얘 또 언제 왔을 때 얘? 무슨 텔레포트 써? 개답지 맞네. 왜? 뭘 그래 보지? 어제 일에 대해서는 사과, 사과하고 싶어요. 아, 이거 진짜 무서워요, 이거? 진짜로? 아, 진짜로? 진짜 시뮬레이션 그거 맞아요? 어, 나 되게 가볍게 하려고 킨 건데. 음. 근데 확실히 극이 다 진행될수록 더 그러네. 나츠키는 날 바라봤다. 넌 누구 편이니? 아, 이번엔 이게 교실에서 안- 진행이 안 되고 여기서 진행이 되네? 음. 그러게요. 이거 엄청 기네. 왜 이렇게 길지? 내가 진행을 잘못하는 건가? 일단은 최대한 빨리빨리 넘겨볼게요. 좀 중요한 부분 있으면 얘기 좀 해줘요. 어, 이제 좀 중요한 것 같은데? 같이, 같이 시간 보내자고? 얘도 좀 불안한데? 뭐야, 갑자기 또 왜, 왜 또, 이, 뭐야? 이 뒤는 스포일러라고? 어, 다시 이거 포스터 다시 나왔어. 어쨌든 세상은 끔찍한 사람들로 가득하고 우린 아무짝에도 쓸모없다. 얘 몸이 뭐 어떻게 되고 있다고? 어, 뭐야?
중간중간에 자꾸 이상한 소리를 섞네, 얘가. 진한 글씨로. 어, 이거 아까, 아까 그거죠? 아, 다 누구는 죽고 새로 시작한다고요? 음. 그러면 진엔딩이 모니카 아닌가? 그럼 결국 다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얘 유리도 겨- 유리랑 결국 애들 다 죽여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이왕 진엔딩 본다고 했, 했던 거 그냥 다 죽여보자 한번. 다 죽여봅시다 한번. 다시 포스터 바뀌었고 빨리빨리 가봅시다. 빨리빨리. 일 회차 때 봤거든요? 아마한테 보여줍시다. 그리고 잠깐만요. 설정을 잠깐만요. 이거를 잠깐만요. 채팅창이 안 나와가지고. 음, 된 것 같다. 자, 가봅시다. 뭐야 이거? 뭐 이렇게 나오죠? 글씨가? 아, 다르게 나오는구나. 왜 그걸 망친 거지? 유리가 더 좋아? 어, 이제 또 뭐 나오나 보다. 음, 우네 얘가? 어, 오! 끝! 아, 이렇게 두 번째 끝! 어, 아닌데? 오. 그럼 얘 나츠키도 죽었죠, 지금? 얘 유리랑 얘만 남았어요, 모니카. 어, 살짝, 살짝 좀, 어, 다르네. 어, 다르네, 달라, 달라.
어, 달라, 달라, 달라. 유리는 선택지 없었는데? 아까? 빨리빨리 넘겨보죠. 수레바퀴? 도는 수레바퀴, 돌아가는 악셀, 볼트 머리, 직선 기어박스, 먹는 뱀들과 사람의 눈으로 쓰인 기도, 똑딱거리는 시계, 행성이 한번 자전할 때마다 일 초가 지나가는 시계. 이게 뭐지? 특별한 시가 해금되었습니다. 읽어봅시다. 꿈. 깊은 밤 난 버려진 창고에 서성이고 있었다. 난 나가는 길을 찾다가 길을 잃었다. 집에 가고 싶었을 뿐인데. 천장과 벽이 깊은 어둠에 잠긴 크고 텅 빈 방에 도착했다. 내 걸음은 반대쪽에 벽이 있든 없든 있든 뭐가 있든 어서 가고 싶어 빨라, 가고 싶어서 빨라진다. 갑자기 발밑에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다. 알 수 없이 큰 구멍에 발을 들이고 만 것이다. 따뜻한 물에 빠지기 전까지 오 초라는 긴 시간이 흐른다. 재빨리 어느 쪽이 위쪽인지 알아내 내 몸을 물에 띄운다. 공기가 축축하고 찰랑거리는 내 몸부림은 끊임없이 메아리친다. 내 시야는 어둠이 삼켜버렸다. 한 손에는 축축한 금속벽이 느껴진다. 폐가 벌써 힘들어한다. 뭐야? 어, 이거 뭐 마우스에 뭐 따라와. 어, 나츠키 다시 살았네? 뭐지? 뭐 이제 달라지, 달라질 것 같아요. 천천히. 어, 어, 달라지네, 슬슬. 이 동아리에 맞는 것 자체가 실수지 않을까? 한 건 했다고, 나츠키? 난 그냥 편하고 친구 몇 명이랑 어울리는 좋은 곳을 원해. 나에게 동아리가 그런 장소로 되는 게 문제인가? 그런데 모니카가 그걸 뺏으려고 하잖아. 모니카는 뺏기지 않... 아주 잠깐이라도 다 좋았다. 나츠키는 자신의 가방을 싸기 시작했다.
어, 깜짝이야, 씨. 음, 바뀌는구나. 같이 일 대일로 남겨, 남았네? 여기서 또 뭐 해코지 할 것 같은데, 나한테? 이거 화면 갑자기 왜 이러죠? 뭐야? 빨리 합시다, 빨리. 어? 왜 이래, 이거? 이거는 그때 모니카가 늦잠 자서 늦은 거. 그냥 어디 자판기 아래 떨어진 동전이나 주우러 가는 건 어때요? 음. 모니카가 피아노 친다고 늦잠 자가지고 늦은 거죠? 이대로 쭉쭉 십 분이 지났다. 유라를 따라가기로 했, 유리를 따라가기로 했다. 뭐죠? 자신의 치아 사이로 숨쉬는 그 날카로운 숨소리를 들었다. 뭐야? 뭐야? 이게 뭐야?